전염병이 돌잖아요. 어떠한 현상이 벌어지느냐. 전염병이 돌면 여러분들이 일을 못합니다. 일을 못하면 돈을 못 벌어요. 돈을 못 버는데 여러분들이 전염병 때문에 서로 교류하지 않고 격리가 돼버리는 바람에 제품 생산을 하지 않아요. 공장 가동을 안 시킵니다. 왜? 사람 모이면 병 퍼지니까.
신종 코로나 사태로 세계의 공장 중국이 멈춰서고 있습니다. 애플, 에어버스, 사프란 등 내노라는 글로벌 기업의 중국 공장이 잇따라 가동 중단에 들어갔고 일부는 재개 일정도 불투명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수입은 없는데 생필품의 가격은 올라갑니다.
마스크 등 필수 의료용품은 물론 분유 같은 생필품마저 부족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전에 한국 분유를 먹였는데 분유를 갑자기 바꾸는 게 이게 쉽지 않거든요.
우한보다 상황이 덜 심각한 도시에도 마스크를 구하려는 시민들이 매일 장사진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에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정부가 내린 도시 봉쇄령으로 주민들의 생필품 등이 제때 수송되지 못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황강의 경우엔 모든 가구가 이틀에 한 번씩 오직 한 명만 외출해 생필품 등을 구매하도록 한 외출 통제령마저 내려진 상태입니다.
이게 현재 중국이 겪는 현상인데 이러한 현상이 우한에 국한된 게 아니라 지금 중국의 열네 개 도시에서 일어났죠.
열네 개 도시의 인구를 산출해봤는데요. 지난해 기준 총 삼억 사천칠백여만 명의 이동이 오늘부터 완전히 통제됐습니다. 중국 전체 인구의 사분의 일에 달합니다.
그리고 중소도시 뭐 칠십 몇 개? 그러면 중국은 전국이 다 막힌 겁니다. 어? 중국 경제는 무너졌어요. 즉 동맥경화가 온 겁니다, 지금. 네. 그래서 중국은 저 상태로 얼마를 버틸지 알 수가 없어요. 저 상태로 얼마나 버틸지. 인민해방군들 지금 관리한다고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죠? 중국의, 아, 이제 열일곱 개 도시가 됐어요? 엄매. 열일곱 개. 예. 중국의 인민해방군 이백만 명, 쟤네들 병 안 걸릴 것 같습니까? 역사적인 하나의 사례를 들게요. 어, 고려에서 조선으로 우리나라의 그 국가가 교체기에 있을 때 중국 땅에서는 원나라하고 명나라가 교체가 일어났습니다.
급변하는 국제정세가 그의 발목을 잡았다. 중국 대륙에서 주원장의 명나라가 건국되어 원나라와 각축을 벌였고 절대 강자가 사라진 틈을 타 여진족, 왜구 등 숱한 이민족들이 고려를 침략했다.
원명교체기라고 보통 얘기해요. 근데 원명교체기가 왜 일어났느냐? 여러분들은 명나라가 세워질 때 원나라가 망했다고 생각하는데 망하지 않았습니다. 원나라는 몽골 초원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보통 북원이라 그럽니다. 북원. 북쪽에 있는 원나라. 그러니까 중원 땅을 잃어버리고 실크로드 쪽만 장악하는 원나라가 돼요. 그래서 북원이라 그래요. 그런데 강력했던 원나라가 그 농민들로 이루어진 산적대들인 홍건적에게 멸망합니다. 이건 말도 안 되죠. 징기스칸은 전쟁할 때마다 전 세계의 최정예 군대를 상대로 해서 일 대 십으로 싸웠어요. 항상 적은 숫자로 다수를 상대했다고. 그 정도로 강력한 몽골 군대가 있었는데 그러한 강력했던 원나라가 다른 것도 아니고 농민들을 오합지졸 같은 군대한테 전쟁에 져서 북쪽으로 쫓겨갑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그게 바로 흑사병 때문이었습니다.
흑사병은 인류 역사에 기록된 최악의 범유행 사건 가운데 하나이다. 유럽 지역에서는 천삼백사십육 년에서 천삼백오십삼 년 사이 범유행이 절정에 달했으며 이 범유행으로 유라시아 대륙에서 최소 칠천오백만, 최고 이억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죽었다.
유럽에만 흑사병이 돈 게 아니에요. 실크로드를 타고 동양으로도 전염병이 들어왔습니다. 육지로는 실크로드, 바다로는 바닷길로 들어와서 원나라에서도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죽었어요. 주로 누가 죽었느냐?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왜? 실크로드가 도시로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도시를 타고 들어왔다고. 중앙아시아 오아시스 도시서부터 해서 뭐 서안, 낙양 뭐 이런 식으로 대도, 그러니까 북경이죠. 이런 데로 이 실크로드 교역을 하는, 즉 외부인과 교류가 있는 지역을 타고 들어왔어요. 왜? 유럽으로부터 그 병이 대도시로 타고 들어왔으니까. 바닷길로 들어온 것도 마찬가지예요. 바다 지역에 있는 상업도시들 쪽으로 전염병이 퍼졌어요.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원나라 제국의 대도시 그리고 항구도시, 교역도시엔 누가 살았어요? 북방민족이 살았다고. 거기에 한족은 없어요. 한족이 어디 있어? 한족은 시골에서 농사 짓고 살았다고. 시골에서 농사 짓고 산 거고, 대도시의 중산층, 엘리트층들은 전부 다 유목민족이에요. 유목민족. 몽골족, 고려인, 여진족, 거란족, 뭐 색목인, 투르크 등등 여러 민족들, 얘네들이었다고. 근데 얘네들이 병이 들어 죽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도시가 아닌 시골, 깡시골에 중국 한족들이 살면서 농사짓고 살았던 거예요. 근데 걔네들은 고립되어 있으면서 외부 세계와 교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한 흑사병이 돌 때 살아남을 수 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구테타를 일으켰을 때 얘네들을 막을 수 있는 군대가 병들어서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농민병들을 제거할 수 없었던 거예요. 싸움으로 싸워서 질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너무나 쉬운 상대야. 근데 문제는 뭐다? 몽골 군대가 많이 병들어 죽어버렸어요. 그 병들었어. 힘이 없어서 어이없이 진 전쟁이라고. 그래서 원나라가 명나라한테 진 겁니다. 자, 근데 무슨 말이냐? 중국 인민해방군 이백만 명이 풀렸단 말이에요. 이백만 명이 지금 전염병이 퍼진 지역에서 활동하는 겁니다. 전염병이 퍼진 지역에서. 왜? 치안 유지를 위해서. 그래서 중국 이백만 인민해방군은 지금 병균이 바글바글 거리는 지역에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사람들이 다 시체를 정리합니다. 그렇죠? 당연히 시체를 정리하지. 누가 탈출을 하려 하는가 체포도 하고 하잖아요. 그 영상 같은 거 여러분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거 보세요. 막 뛰어다니고 난리치지요. 총 쏘고 하대. 와, 막 죽이잖아요. 막 길거리에서. 뭐 어쨌든 간에 그 과정 속에서 이 사람들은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결국은 병에 걸립니다. 인민해방군의 몇 퍼센트가 병에 걸릴지 저는 몰라요. 하지만 상당히 많이 병에 걸리겠지. 왜? 중국에서 마스크가 제대로 공급이 돼요? 그리고 이런 방한복 자체가 돼요? 지금 이거는 전염병이기 때문에 걔네들 그거 한 번 쓰면 태워버려야 된다고. 다시 또 지급받아야 돼. 그런 거 못 하잖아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썼던 거 또 써야 되고 썼던 거 또 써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공기청정기 필터 안 바꾸고 쓰면 어떻게 되죠? 그 공기청정기 자체가 공해를 내뿜잖아. 먼지를 많이 머금어서. 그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라고. 중국의 군대가 총 한 번 안 쏴보고 전쟁 한 번 안 해보고 갈 수 있습니다. 원나라의 강력한 몽골 기병이 전멸했던 것과 비슷한 방법으로 전염병으로 갈 수 있다고 지금.